안녕하세요, 현동입니다. 저는 이전에 홈트레이닝 영상을 올렸었는데요. 제가 운동을 좀 깔짝깔짝 하다가 중간에 본가로 이사왔었는데 솔직히 계속 안 하다가 일월 말부터 문틀 철봉을 사서 꾸준히 했습니다. 턱걸이를 그전에는 해본 적이 없어서 진짜 거짓말 안 치고 많아야 두 개? 겨우 할까 말까였는데 그래도 맨날 열심히 하다 보니까 한 달 지나니까 다섯 개, 두 달 지나니까 열 개 이렇게 늘기는 하더라고요. 그러다가 뭐 지금 제가 운동을 열심히 하는 것은 아니지만 발전을 하려면 딱 각 잡고 도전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일주일 동안 하루도 쉬지 않고 백 개 챌린지를 해봤습니다. 첫째 날 백 개를 했는데 원래는 하루에 보통 오십 개 정도 하고 팔굽혀펴기를 조금 했던 것 같거든요. 백 개 금방 하겠지 이렇게 생각은 했지만 생각보다 진짜 진짜 너무 힘들었습니다. 정말로 하기 싫었습니다. 시간도 정말 오래 걸렸고 첫째 날에 이게 너무 힘들다 보니까 <laughs> 어떻게 수만 채우자 진짜 이 마인드로 사실 자세가 조금 많이 망가졌지만 어떻게 보면 노동을 한 것 같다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둘째 날은 처음 시작할 때가 너무 아팠습니다. 를 하고 나니까 평상시 제가 턱걸이를 했을 때보다 확실히 그 다음날에 이 몰려오는 고통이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아프더라고요. 그래도 이게 첫 시작할 때는 진짜 힘들어서 못하는데 하다 보니까 몸이 조금 적응돼서 금방 괜찮아지기는 했습니다. 셋째 날도 똑같았는데요. 진짜 하기는 싫었지만 둘째 날처럼 시작할 때 처음에 그 괴로움만 버티면 몸이 적응되어서 턱걸이를 금방 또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턱걸이를 집에서 하니까 좀 할 때 심심하잖아요. 그래서 뭐 뉴스도 틀어보고 아니면 다른 유튜브 채널도 틀어보고 노래도 틀어보고 고등 래퍼도 틀어보고 하면서 조금 더 그래도 지루하지 않게 운동을 하려고 노력을 해봤습니다. 또 계속해서 턱걸이를 하면서 이 자세가 맞나? 혼자 하다 보니까 잘 모르기도 해서 어, 틈틈이 다른 운동 유튜버 분들이 어떻게 턱걸이를 하나 이거를 좀 검색을 해봤는데 이마가 딱 문틀에 걸리고 그리고 다리를 뒤로 접혀서 애초에 시작을 하면은 힘이 확실히 이 배 쪽, 허리 쪽 여기에 딱 들어가는 것 같아가지고 실제로 이렇게 하라고 추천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더라고요. 다리를 쭉 내리는 것은 문틀 철봉의 높이가 짧아가지고 제가 다리를 쭉 펼 수가 없어요. 다리를 뒤로 세운 후에 턱걸이를 하루에 백 개씩 했습니다.
제가 뭐 이걸 거짓말 할 필요는 없잖아요. 정말로 백 개를 오히려 넘게 하면 넘게 했지 최소 백 개는 무조건 채웠습니다. 좀 변화가 있나요? 사실 일주일이어서 그렇게 큰 변화까지는 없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도 저는 이번에 턱걸이 백 개 챌린지를 통해서 확실히 이전보다는 운동에 적응이 되었는데요. 원래 운동이라는 게 진짜 힘들게 해야 근육이 생긴다 라는 말처럼 이전에는 그냥 조금 하다가 힘들면 그만두고 했는데 딱 백 개 진짜 눈 감고 일주일 동안 채우니까 지금은 턱걸이 백 개 정말로 마음만 먹으면은 이십 분 안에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힘들지도 않고요. 그래서 집에서 저처럼 홈트레이닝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딱 눈 감고 아, 턱걸이 백 개 채우겠다, 팔굽혀펴기 백 개 채우겠다, 뭐 자세가 흐트러지든 말든 딱 눈 감고 일주일 정도는 한번 꾸준히 해보는 게 그 다음 단계로 갈 수 있는 정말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제가 챌린지를 해본 이유가 다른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제가 지금 헬스장을 사실 가고 싶어도 취업 준비를 하다 보니까 뭐 사실 유튜브도 지금 신경 많이 못 쓰고 있잖아요. 영상도 많이 못 올리고 있고, 그것처럼 운동을 한다고 해도 시간도 없고, 그리고 이, 이 시간이라는 게 저처럼 저 운동기구 쓰는 법 하나도 모르거든요. 저처럼 헬린이는 가서 운동 한 시간 하고 집에 딱 오면 끝나는 게 아니라 가서 열심히 하면서 아 이게 맞나 꾸준히 공부도 하고 내 몸 상태도 점검하고 자극이 어디 들어가나 이런 것도 계속 공부하면서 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아니라 두세 시간은 하루에 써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헬스를 다녀서 한번 몸을 키워보고 싶은 생각이 있는데, 그것은 제가 좀 취업을 하고 그 다음에 피티를 그래도 이십 회 정도는 받은 다음에 그 다음에 몸을 좀 제대로 프레임을 키워보고 싶은 생각도 있네요. 사실 피티 받을 돈도 없습니다. 그리고 또 생기를 불러일으키기 위해서인데요. 요즘 취업 되게 힘들잖아요. 저도 지금 자소서 쓰고 이러느냐고 하루하루가 정말 새벽 네, 다섯 시에 자야 될 때도 많은데, 그럴 때 확실히 이렇게 운동을 조금이라도 하는 게 에너지를 얻을 수도 있고 또 체력도 중요하니까요. 그리고 취업 준비를 한다고 하더라도 저를 안 가꾸고 몸무게 관리 안 하고 이럴 필요는 없고, 또 이렇게도 생각합니다. 사실 이런 백수 기간일수록 더 자신을 좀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어느 정도는 꾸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야 제가 다음에 취업을 하던지 아니면 뭐 다른 일을 하던지 어떤 기회가 저한테 왔을 때 딱 잡을 수 있는 확률이 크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취업 준비를 하시거나 아니면 다른 어떤 시험 공부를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자신을 혹사시키는 것보다도, 그렇다고 제가 뭐 운동 헤비하게 하는 것도 아니에요. 완전히 그냥 뭐 헬린이 수준도 안 되고 뭐 누가 보면 아 운동 얼마나 하면서 뭐 그렇게 너가 그렇게 말해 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조금 하는 거니까 어쨌든 좀 스스로에 대한 자신감을 높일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확실히 집에 문틀 철봉이 있으니까 안 나가도 되잖아요. 그러니까 더 자신과의 약속을 세우고 맨날 백 개를 채우는 게 훨씬 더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도 하루에 백 개 이상은 꾸준히 채우고 있고, 아, 그리고 제 몸무게가 제가 지금 키가 백칠십육에 몸무게가 육십오에서 육십육 사이거든요. 어, 지금 살찌울 생각은 없고, 그리고 뭐 bulk up이라는 게 뭐 하루 턱걸이 백 개 한다고 bulk up 되는 게 아니잖아요. 흔히 말하는 bulk up 이런 거는 나중에 이제 헬스 다니면서 그때 고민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도 그래도 제 몸무게가 육십오 킬로그램이니까 하루에 단백질을 칠십에서 팔십 그램은 꾸준히 먹으려고 하고 있어요. 뭐 라면 먹는다고 하더라도 닭가슴살 하나 가져와서 같이 먹고. 그러면 이번 영상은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